형호의 시력이 얼마나 나빠진 것일까요? 함께 병원을 찾았습니다.
망막색소 변성증이란 병인데 보통 육천 명 중에 한 명이 걸리는 희귀병이에요.
예, 예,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가 좀 있는데 형호 씨 같은 경우에는 좀 최악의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아,
요즘 밤에는 좀 어떠세요?
밤에는 이제, 이제 시야가 흐려지니까 거의 이렇게 점들로밖에 안 보이고요.
어, 예.
솔직히 사실상 정상적인 활동은 지금 거의 불가능해요.
안타깝지만 지금처럼 세포 퇴행 속도가 빨리 진행되면 아, 오래 넘기지 못할 수도 있어요.
오래예요.
예.
희망적인 이야기보다는 자꾸만 절망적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그날 밤, 밤이 되어 또다시 어둠을 헤매는 형호에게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아, 왜 또 왔어? 아니, 아저씨하고 그냥 같이 가서 따로 살아. 그게 나 도와주는 거야. 가서 엄마 인생 살아, 이제 남은 거.
네가 엄마 좀 도와줘. 응? 엄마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더라 진짜. 너 혼자 이러고 있을 거 생각하니까 엄마 좀 도와줘.
엄마 말 들어라. 응? 엄마를 위해서. 응? 나 갈게요.
응, 형아야.
눈먼 형호를 두고 자신의 인생을 살 자신이 없었던 정자 씨. 결국 엄마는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다음 날, 형호의 집에서는 살림 연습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혼자 다 해야 되잖아. 저기 가스레인지 가보자. 응. 엄마가 냄비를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놨으니까 찾아봐. 너 이렇게 만지면 여기 위에 가스레인지 불 켜져 있었으면 너 여기 달궈져 있으면 너 손 딘다?
응, 응.
여기가 가스레인지 있는 데야. 그러면 위에서부터 이렇게 더듬어야지. 찾았지? 자, 이걸 그걸 들고 온다.
응.
오로지 손끝의 감각과 청각에 의존해야 하는 생활.
수도꼭지. 옳지.
눈을 사용하지 않는 생활이 이렇게 어려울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스톱하고.
막상 이렇게 <laughs> 가리고 하니까 어렵네요, 진짜.
예.
살림 연습이 끝나고 보행 훈련에 들어간 형호. 온 신경을 동원하여 지팡이에서 전달되는 지형을 느껴보는데요.
제가 밤에 어두울 때 눈이 잘 안 보이긴 해도 이제 좀 사물들이 점처럼 보이긴 하는데 이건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응, 응, 응,
안 될 거니까.
응,
그래서 한 발 한 발 가는 게 좀 두려워요.
응. 어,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어,
어, 보셨어요?
보통의 보행보다 몇 배는 힘들어 보이는 발걸음. 고된 연습이 야속할 만도 하지만 언젠가는 형호가 맞이하게 될 현실입니다.
해야죠. 힘들어도 그래야지. 나중에 진짜 안 보이게 되면 그때 잘 살지.
어,
지금 연습 안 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어.
드디어 마무리된 보행 연습.
아이고, 우리 아들 수고했다. 아유, 애썼다. 응?
안대를 풀어보는데 역시나 또렷한 엄마를 보는 데는 시간이 꽤나 필요합니다.
아유, 어이구, 세상이 보여? 네.
아예 못 보게 되기 전에 <laughs> 좀 담아두려고.
엄마 이뻐?
음.
이만큼. 아유, 우리 아들.
내일이 지나면 좀 더 흐릿해질 형호의 눈. 오늘 아들은 마음 가득 엄마의 얼굴을 담았습니다.